댄디 머리, 시스루 댄디 머리 드라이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네.
보시면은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이 가발도 오른쪽 머리가 어쨌든 간에 조금 이쪽으로 누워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좀 신경을 쓰면서 드라이를 할 거고, 그다음에 요즘에 제가 하는 드라이 방법은 뭐냐면은 이걸 원래 이렇게 막 비비면서 드라이를 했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안쪽 그냥 바로 이렇게 이 상태로 그냥 여기다 바람 주고 식히고, 여기 바람 주고 식히고 그런 식으로. 네. 그리고 얘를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할 거예요. 보면은 옆에서 봤을 때 두상이 납작하죠. 그러니까 여기부터 해서 1층, 2층, 3층, 1층, 2층, 3층의 뿌리 볼륨을 먼저 다 살려줘요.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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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그래서 이 모류를 잘 보면서 그 모류가 누워있으면 그걸 세워놓고 거기에서 뿌리 볼륨 먼저 일단 다 살려놓고 2층 살리고 3층 살리고 그 다음에 중간 볼륨, 중간 볼륨, 중간 볼륨, 중간 볼륨, 중간 볼륨, 중간 볼륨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근데 젖어있을 때 찬바람으로. 그러니까 뜨거운 바람으로 해도 되지만 찬바람으로 하는 이유는, 그리고 찬바람으로 고객님한테 알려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뜨거운 바람으로 하다 보면은 내가 원치 않게 의도치 않게 모류가 꺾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다시 잡는 게 어려워서, 그래서 안전한 방법이 이제 차가운 바람이라는 것 뿐이에요. 효과는 사실 더 뜨거운 바람이 좋아요. 그리고 머리가 마르면 그땐 뜨거운 바람으로 해야 되는 거고 찬바람이 효과가 없고.
음.
근데 일단 찬바람으로 먼저 해볼 거고, 그다음에 이걸 할 때 이걸로만 해도 사는데 더 효과가 좋으려면 그 볼륨 and texturizer 그거 아주 조금만 뿌리고 하면 훨씬 더 효과가 좋고.
네. 음.
그냥 해볼까요? 아니면 그거 뿌리고 해볼까요?
그냥 한번.
알겠습니다. 그래서 두상이 여기랑 여기가 두상이 이렇게 둥글다 보니 여기보다 여기랑 여기가 더 들어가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여기랑 이 양쪽 사이드가 두상이 꺼져 있기 때문에 볼륨이 더 죽거든요. 그러니까 더 많이 살리는 거예요. 처음에 과하다 싶을 정도로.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네.
바람 세기는 약한 바람으로 하는 걸 추천드리고, 네, 약간 찬바람으로 해서 일단 모류가 지금 보면 여기 이렇게 꺾이는 거 보이죠?
약한 바람, 약한 찬바람. 네.
그러면 이쪽으로 먼저 보내주는 거죠. 그래서 모류를 먼저 세워줘야 돼요. 괜찮아요.
아, 네.
지금 괜찮아졌어요. 그렇죠? 나쁘지 않아요.
네.
근데 여기 또 이렇게 휘죠?
네.
그러니까 또 살짝은 보내주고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일단 괜찮아요. 그래서 바람으로 이제 한번 쐬보겠습니다. 머리카락을 잡고 안쪽에다가 바람을 주는 거예요.
네.
근데 차가운 바람이니까 이렇게 오래 주고 있어도 뜨겁지 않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얘만 이렇게 하는 것보다 얘를 살짝 움직여주시면 더 좋고, 위아래로. 그래야 범위가 더 넓어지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바람을 주고 또 이렇게 또 볼륨 사는 거 보이죠?
네. 네. 엄청 잘 나요.
그러니까 요거를 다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서 손님, 고객님들한테 알려드릴 때는 고개 살짝 숙이신 다음에 해주세요 라고 해주시면 되고, 아니면 샵에서 해주실 때도 고개 살짝만 숙여달라고 하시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음. 음. 약간 이것도 좀 젖어 있을 때 바로 하는 거네요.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말라 있을 때 찬바람으로 하면 효과가 없어요. 그러니까 말라 있을 때는 뜨거운 바람으로 해주셔야 되고, 젖었을 때는 찬바람으로만 하셔도 충분하고, 가만히 있으면 돼요 사실.
네.
근데 확실하게 여기 보면 여기 꺾이는 거 보이죠?
네.
이렇게 꺾여야지만 얘가 이렇게 볼륨이라는 게 생긴다는 거죠.
어.
길이 올라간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근데 단점은 아무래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거죠. 찬바람으로 하다 보니까. 근데 이 총 시간을 어떻게 보면 생각해보면은 내가 머리를 만졌는데 머리가 망했어요.
네.
그럼 다시 머리를 감고 다시 만지는 것보다 그냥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한 번에 더 원하는 대로 만드는 게 더 낫다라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또 1층 이제 끝난 거예요. 그러면은 1층 끝났죠.
네, 1층.
지금 벌써 볼륨 산 거 보이시죠? 사실 이 정도만 돼도 나쁘진 않은데 시간이 지나면 워낙에 금방 꺼지니 그래서 이 위에 애들도 살리는 거예요.
네, 지금도 이뻐요. 네. 네.
그래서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이 위에 볼륨이 아니라 이 안쪽 볼륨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잘 나왔죠.
이 안쪽 볼륨을 처음에 잘 살려놓으면은 그러면 그 위에 애들은 조금 덜 살려도 되는 거예요. 여기 위에를 살리면 이 두상이 높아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안쪽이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지금 뿌리 볼륨 살았지만 중간 볼륨까지 살면은 장두형처럼 보인다는 거죠. 이렇게.
네.
이렇게 되는 걸 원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는 게 더 낫다라는 거죠. 그래야 입체감이 더 생기니까. 물론 이 가발은 워낙에 얼굴이 작고 이러다 보니까 이목구비도 그래도 꽤 있고 입체감이 있어서 볼륨이 막 엄청 살 필요는 없는데 얼굴이 더 흐릿한 사람일수록 더 머리에서 입체감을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2층. 2층도 이렇게
잘 나오죠.
얘도 뿌리부터 중간까지 이렇게 한 번에 같이 해주시면 더 좋고.
근데 진짜 잘 산다. 그거 안 뿌렸는데도 이 정도면 잘 사네.
근데 아무래도 머리에 힘이 없는 분들은 확실히 조금 한계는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모질마다 다르다는 거죠. 근데 머리가 두꺼운 사람들은 진짜 이렇게만 해도 엄청 잘 살아요.
음,
전체적으로 또 볼륨이 더 살았죠.
네.
3층까지도. 그 3층이라는 거는 두상이 제일 튀어나온 데를 기준으로 두상이 들어가 있는 데들을 다 세워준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4층까지 해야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2층까지만 해도 되고, 어떤 사람은 1층만 해도 될 수도 있고.
음, 아, 튀어나온 데까지.
네, 튀어나온, 그러니까 두상이 들어간 데들은 이 작업을 다 해준다는 거죠. 그럼 이렇게 됐어요. 전체적으로 일단 살았죠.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거는 중간 볼륨을 하기 전에 일단 뿌리 쪽을 먼저 다 살려놓는 게 핵심인 거예요.
네. 뿌리 먼저.
그 다음에 나쁘지 않지만 전 조금 아쉬워요.
네.
그래서 조금만 더 살려볼게요. 그래서 이때는 조금 그렇죠.
더 빼서.
이제 아까는 그냥 여기 중간을 잡고 뿌리 쪽을 했다라면 이제는 끝을 잡아야죠.
네. 음,
끝을 잡아야 중간에다 바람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중간이 꺾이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이런 중간 볼륨을 만들 때 제일 핵심은 뭐냐면은 층이 많으면 안 돼요.
네. 음.
층이 많으면은 보세요. 이 머리카락이 층이 많으면은 얘네가 안 꺾이는 거죠. 이게 여기서 끝나버리니까.
다 날려버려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길이가 짧으면 여기를 채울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중간 볼륨. 끝에까지 해주면 더 좋고, 그러면 더 큰 타원이 만들어지는 거죠.
네.
이렇게 더 큰 타원이. 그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구부려 주는 거죠. 모양을 아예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빠지는 애들이 없으면 좋고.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니 이럴 바에 그냥 롤빗 하는 게 낫지 않냐. 롤빗 그루프. 그거 하는 게 더 낫습니다. 네. 그거 하면 좋아요. 그거 하는 게 훨씬 좋아요. 근데 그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먼저 한번 연습해 보시라는 거죠. 왜냐면 롤빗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롤빗 전에 저는 그루프를 하면 된다라고 생각해요.
음.
그루프를.
얘가 이렇게 꺾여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음.
그리고 이렇게
어. 근데 뭔가 드라이한 것보다 이렇게 손으로 한 게 좀 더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 맞아요, 자연스러워. 왜냐면은 롤빗이나 그런 걸로 하면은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자연스럽긴 해요. 그래서 여기서 또 옆에서 보여드리면 중간 볼륨. 이렇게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네. 네.
여기가 이렇게 꺾여야 된다는 거죠. 여기도 꺾이고 이 끝에까지 꺾이면 더 좋고, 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잡고 하는 이거 손을 넣으면 이렇게 돼버리니까 꺾이지가 않는 거죠.
음.
어느 정도 이렇게 굴곡이라는 게 만들어져야지만 볼륨이 생긴다. 끝에까지. 뿌리부터 이렇게 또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3층은 뭐 중간 볼륨까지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조금만 해요. 그리고 이 위에 애들은 어떻게 보면은 모류의 영향을 조금 덜 받아요. 모류는 이 1층, 2층 애들이 제일 심하기 때문에 무슨 말이냐면 그 위에 애들은 뜨거운 바람을 해도 돼요. 더 효과가 좋아요. 뜨거운 바람을 하는 게. 지금 보면 어디가 아쉽죠? 결국 1층이 중간 볼륨이 아쉬워요. 그러면 또 조금만 다시 잡고, 그리고 1층에 뿌리 볼륨도 조금 아쉽고, 그래서 1층을 좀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제일
뜨거운 바람 하는 순간 지금 보면 어색한 게 생겨요.
네, 맞아요.
바로 이렇게 어색한 애들이 생겨요. 이렇게. 효과는 더 있을 수 있지만 뭔가 어색한 게 항상 생긴다. 이렇게.
진짜.
근데 일단은 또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진짜 이렇게 어색한 게 생겼죠. 여기 있어요, 여기.
나.
그래서 그냥 이렇게 볼륨을 살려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빗질도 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드라이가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됐다 그러면은 그때 물 뿌리는 거예요. 그때 물 조금 뿌려서 정돈해주고. 그리고 우리 옆뒤 여기는 안 말렸잖아요. 여기는 그냥 뜨거운 바람으로 그냥 막 말려주시면 되고.
네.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정돈할 때 빗질도 은근 중요한데, 빗질을 이렇게 눌러서 하면은 그럼 이렇게 슬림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슬림함을 만들고 싶을 땐 빗을 이렇게 눌러서 하지만 이 가발 같은 경우는 너무 슬림한 것보다 조금 부피감 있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겉에를 이렇게 빗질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결만 이렇게 정돈해주는 거예요. 결만. 이런 식으로 결만 정돈해주고, 여기 보면 여기 요 가운데, 그리고 여기 볼륨 조금 부족하고 요 가운데 좀 뭐 이 정도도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 그냥 드라이기만으로는 요 정도 살릴 수 있는 거고, 롤빗이나 그루프를 하면은 더 살리고 끝에 컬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지금 머리가 근데 애초에 너무 길었던 거죠, 사실. 어쨌든 아까 여기까지 왔던 애가 길이가 요만큼 올라간 거잖아요. 여기 오른쪽이 지금 볼륨이 좀 처져 있는 거 보이죠? 그래서 오른쪽만 조금만 더 살려볼게요.
네.
큰 바람을 조금 더 추천드리긴 해요.
음.
뜨거운 바람 하는 순간 완전 난리가 날 것 같아서. 근데 볼륨을 살리면은 무조건 뿌리가 좀 더 꺾여요. 뿌리가 조금은. 이 정도면은 뭐. 그리고 중간 볼륨도.
근데 보면 가운데가 어쨌든 간에 조금 뭔가 어색한 볼륨이 잡혀있고 머리도 살짝 안 잡혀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런 분무기로, 근데 이런 분무기를 쓰는 이유가 뭐냐면 얘가 조금 나가요. 이렇게
음.
진짜 조금만 뿌리고, 그러니까 뭔가 드라이가 잘 안 됐을 때 다시 드라이기로 잡는 게 되게 어려우니까 물 뿌리고 이렇게 살짝 빗질만 해주면은 뭔가 이렇게 조금 힘이 풀려요.
음.
얘네들이 자연스러워지는.
오, 네, 훨씬.
근데 대신 자연스러워지면서 볼륨이 또 죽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까지 예상해서 더 볼륨을 많이 살려놓는 게 오히려 낫다는 거예요. 지금도 나쁘지 않지만 조금
오, 보인다.
여기 안 보이게 여기 또 뭐 살짝 모아서 스프레이 뿌려주시면 되고, 근데 뭔가 그 포인트가 없다라는 거죠.
네.
그렇죠? 포인트가 없으니까 토닉, 전 토닉을 바르지만 뭐 토닉이든 에센스든 오일이든 그냥 조금만 해서 이 가운데만 이렇게 뭉쳐주는 거예요. 몇 가닥만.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이 머리는 어떻게 보면은 무거운 듯 가벼운 듯 뭐 그런 애매한 그런 머리라는 거죠. 그럼 엄청 가볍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무겁지도 않고 그런 머리니까 층이 많이 나는 머리가 아니라서 그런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 층은 나지 않았지만 끝선들은 가벼운 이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그 끝선에 가볍게 자른 거를 더 강조시키려면은 이런 제품을 살짝 발라주시면 좋다는 거죠. 근데 그 제품을 다 바르지 말고 이 가운데 있는 애들만 발라줘야지만 또 포인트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바른 다음에 꼬리빗, 이런 꼬리빗으로 또 너무 뭉쳐져 있는 느낌이잖아요. 네, 살짝만 풀어줘. 여기는 오히려 이렇게 길이가 기니까 조금 옆으로 넘겨서 무게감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가운데 애들만 조금, 지금 또 보면 또 살짝 없어졌네. 그럼 다시 또 조금 바르는 거예요. 조금만 더 바르고 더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내가 이런 것도 바를 거였다.
네.
그러면 또 이렇게까지 가볍게 안 잘라도 되고, 무게감 있게 오히려 자른 다음에 이렇게 바르면은 또 나쁘지 않다는 거죠.
좀 더 지금은 조금 가볍게 잘린 거네요.
근데 뭐 제품을 안 발랐을 때는 오히려 또 이렇게 가볍게 잘랐는 게 또 나은 거죠. 이렇게 길이 자체가 근데 지금 그렇죠, 좀 너무 긴 거죠.
좀 길어요.
뭐 이런 또 느낌을 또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되게 불편하겠지만 또 이 길이가 주는 분위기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또, 어쨌든 여기 요즘 이런 내리는 머리에서는 여기 살이 너무 안 보이는 게 핵심이니까 이렇게 또 좀 가려주고, 또 근데 어쨌든 볼륨을 더 살리고 싶으면은 저는 지금 한 방법도 좋지만 구르프, 그 다음에 롤빗을 쓰는 게 더 좋다라는 거죠. 효과는 더.